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시프트업 또 추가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프트업이 오늘 이렇게 주가가 이제 전날보다, 그쵸? 이제 파란색인데 오늘은 빨간색이죠. 이건 뭐죠? 거래량이 어제보다는 증가가 됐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어제 이 시가를 뒤덮는 현재, 그쵸? 어제 시가를, 시가의 음봉을 뒤덮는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뭐죠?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제가 이날도 얘기했었죠. 이날도 추세 전환이 뭐였죠? 시도가 된 부분이었어요. 그쵸? 근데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된 건 아니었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하는 거지만 된 건 아니다. 이게 누가 생각했을 때 아, 무슨 말이야 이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추세 전환에 관련해서 시도가 되는 흐름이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일단 단기 추세의 하락이 멈추고, 그쵸? 상승을 시도하는 거죠. 단기 추세라는 게 여기서 뭐죠? 오일선이에요. 오일선. 이 초록 색깔. 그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오일선에 이렇게 안착이 됐잖아요. 추세 전환을 시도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전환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뭐죠? 이 상태가 유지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야 돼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저가 매수나 우리 뭐 신규 매수나 혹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이 발바닥에서 살 생각을 하지 마라. 어디? 발목에서 살 생각을 해라. 파는 거 역시 매도 마찬가지죠. 머리 꼭대기에서 팔 생각하지 마라. 그 아래 어깨에서 팔아라. 그죠? 우리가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이 수익률을 다 먹는 건 주포가 아닌 이상, 우리가 이 주가를 핸들링하지 않는 이상은 욕심이에요. 욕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야? 이 중간 마진의 파동을 먹는 거에 주목을 해야 돼. 근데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날 같은 경우도 얘기했던 게 결과적으로 뭐였죠? 추세 전환 시도를 맞다. 하지만 이게 뭐야? 내일 이 흐름이 유지되는지 봐야 된다. 내일 만약에 갭하락이 나온다. 그쵸? 갭하락이 나오면 이거 다시 오일선 아래로 맞고 떨어져서 하락 추세 그릴 수 있다. 그래서 뭐했죠? 실제로 다음날에 갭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또 다음날에 이렇게 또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지면서 오일선 이탈이 됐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 상태에서 만약에 또 내일 갭하락으로 눌려. 그럼 뭐예요? 또 이렇게 페이크 흐름을 주고 아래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제가 이때도 얘기를 했죠. 제가 어떤 부분을 얘기했냐면, 이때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게 거래량이 좀 아쉽다는 거야. 여기서 윗꼬리 달리고 밀렸다. 거래량이 이백삼십만 주죠. 근데 여기 거래량이 이백육만 주야. 그쵸? 추세 전환 시도를 여기서 한번 진행했죠. 그리고 또 여기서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될 거였으면 뭐야?
거래량이 윗꼬리가 이 정도이고 양봉이 이 정도이면 이왕이면 뭐야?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오는, 매수세 우위가 좀 더 강해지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뭐야? 거래량이 죽었잖아, 전날보다. 오늘 같은 경우 뭐예요? 거래량 늘었어? 근데 어제 거래량이 구십오만 주다. 지금 시간이 세 시예요, 세 시. 지금 시간이 세 시인데 겨우 백만 주야. 어제 거래량 구십오만 주, 오늘 백만 주. 이거 세 시 반까지 해봐야 백십만 주 나오겠네. 거래량 증가 뚜렷하게 있다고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지금 세 시인데 만약에 세 시 반까지 여기서 윗꼬리가 조금 더 달린다고 치자. 윗꼬리가 달리고 그럼 뭐야? 이 시가를 완전히 뒤덮지 못했어. 그 말은 뭐예요? 상승 장악형이 아닌 거예요. 그쵸? 윗꼬리를 만약에 꽉 채웠어. 꽉 채웠다 치더라도 뭐야? 지금 이 오일선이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완전히 이렇게 추세가 위로 올라가서 완전히 위로 꺾었다기보다는 지금 뭐야? 그냥 관통만 하고 있잖아. 관통만. 오일선이. 그 관통만 하고 있으면 뭐예요? 관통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내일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이날에서도 그 영상을 얘기했었죠. 똑같은 흐름일 때. 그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었나요? 여기 시프트업 천이서. 그쵸? 이 시프트업 천이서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여기 제발 당하지 말았으면 한다. 상승 추세 전환 진짜일까 가짜일까? 눌러보면 추세 전환에 대해서 시도를 해본 건지 이 일 전에 찍은 거죠.
아니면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된 건지를 봐야 돼요. 그쵸? 그러려면 내일 주가 흐름이 일단 이러한 부분들이 나와야 돼요. 어떤 부분? 첫 번째, 갭하락이 나와서는 안 돼요. 그쵸? 갭하락이 나오면서 그냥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진다? 그럼 이거 뭐예요? 다시 오일선을 저항 매물대로 빠지는 경향이 와요. 이거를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였죠? 에이치브이엠. 그쵸? 에이치브이엠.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제 말대로 이렇게 빠졌어요. 그럼 뭐야? 이런 페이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유튜버들이 또 많은 애널리스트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이 항상 앵무새같이 떠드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무슨 뭐 게임 판호 성공 어쩌고저쩌고, 중국이 뭐가 어쩌고 저쩌고, 텐센트가 어쩌고저쩌고 무조건 급등합니다. 대박이에요. 공시 떴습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썸네일로 유혹을 해놓고 결론은 뭐죠? 그거 뉴스 기사 그냥 읽으면서 그냥 여기 바닥이니까 무조건 급등한다. 근데 여기 하락을 했다. 오늘 양봉 나와요. 거봐요. 제 말이 맞죠? 장난해? 뭐가 내 말이 맞아. 그러면 여기서 이게 상한가 갔어야지. 그쵸? 이 말들을 앵무새처럼 반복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이제 조금 그만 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 추세 전환을 계속 연달아서 시도하는 건 좋아요. 시도하는 건 좋은데 종가상 일단 단기 추세인 오일선에 위로 안착이 되는 게 최소 세 번은 나와야 돼요. 세 번. 그때까지는 페이크가 좀 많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신규 상장주를 경험을 많이 해서 그래요. 대체적으로 세 번까지는 이 페이크를 주더라고. 그쵸? 시프트 오늘이 한 번, 아, 그 저번에 이날이 한 번, 그리고 오늘 만약에 종가상으로 이 상태로 마무리되면 두 번이야. 그쵸? 그런 이런 흐름이 한 번은 더 나와야 돼. 그때 진입해도 절대 늦지 않아요. 그 전에 만약에 완전히 내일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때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그쵸? 추세가 완전히 상승으로 가려고 할 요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거야. 괜히 여기서 잡으려다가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다는 거야. 이거를 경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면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라고? 매수를 하라고. 뭐라고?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때리라고. 그거를 제가 예전에 두산 로보틱스에서도 진행을 했었죠. 두산 로보틱스. 그쵸? 이날 여기 이때 제가 얘기했던 게 계단식 하락 세 번 나올 때 그냥 매수 들어가라. 오일선 안착 안 해도 상관없다. 계단식 하락 한 번, 두 번, 세 번. 그쵸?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예요? 이때 다 매수를 했었죠. 근데 아래로 더 빠졌어. 욕 뒤질나게 먹었습니다. 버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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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브리핑을 보냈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주가는 개급등. 매도를 제가 언제라 그랬죠? 이거 보호예수 물량 투자 조합이나 펀드사 이 개월 뒤에 나온다. 그때가 exit 할 거다. 시월 오일 이 개월 뒤 십이월 달 고점. 그쵸? 이거 두산 로보틱스 천이서 검색하면 인증영상 있습니다. 에이피알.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르게 얘기했죠. 뭐라고 얘기했죠? 이거 여기서부터 사십육만 원에서 나누기 이, 이십삼만 원까지 빠질 거다. 그 전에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것 같은 페이크 나올 거다. 속지 말아라. 라는 부분을 삼월 구일 이전부터 찍어드렸어요. 삼월 구일까지도 그 얘기를 계속했어. 삼월 팔일 금요일, 삼월 십일일 월요일. 그러면 삼월 구일 언제야 날짜가? 이날이죠. 이십삼만 원까지 빠질 거다라고 했어. 이십삼만 원 가격이 어디예요? 여기야. 그 전에 상승 페이크 준다고 얘기했죠. 상승 페이크 줬어요, 안 줬어요? 줬잖아요, 여기. 상승 페이크 줬는데 빠지고. 그죠? 상승 페이크 줬는데 빠지고. 결국에 이십삼만 원까지 왔어. 그 가격대 와서 제가 한 게 오일선. 나중에 얘기한 게 아니야. 여기서도 계속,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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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이십삼만 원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이십삼만 원까지 빠지고 난 다음에 오일선 안착되면 그때 매수해라. 이십삼만 원 됐죠. 근데 어떻게 오일선 안착되고 빠졌지? 빠졌지. 여기서 오일선 안착돼. 매수, 급등, 계단식 상승 세 번 나올 때 매도라. 한 번 계단식 상승, 두 번, 세 번 매도, 급락. 그쵸? 이러한 부분들이 여기 시프트업 제가 이 주가 그 인증 영상 보여드렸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똑같이 에이피알 천이서 검색하면 떠요. 뭐가 뜨죠? 여기 삼월 구일부터는 반드시 이렇게 확인해라. 저점 신호 이렇게 찍힐 거다. 사 개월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 그쵸? 이 내려보면 올라와야 돼요.
이 추세 신호를 또 기다려야 된다. 오일선 추세 신호 기도이라고 얘기하죠. 그쵸? 날짜가 언제였죠? 삼월 구일이었죠. 그쵸? 이 추세 신호 오일선 얘기하기 전에 이전에 이런 구간에서 뭐야? 나누기 이, 이십삼만 원까지 기다려라. 이 분 삼십칠 초. 혹은 약간 그 위로 빠집니다. 어, 그러니까 사십육만 원이면은 대략적으로 이십삼만 원까지는 열어둬야 돼요. 열어둬야 돼. 그리고 제 말이 맞죠? 결과적으로 에이피알 그렇게 갔다는 거예요. 이십삼만 원 급등. 이게 시프트업 역시도 그러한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프트업도 애매한 구간을 잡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똑같이 저점 매수, 이때도 제가 얘기했던 게 뭐였죠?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전부 다 가능하다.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추가 매수 때렸어. 평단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그럼 뭐야? 이 구간이 다 올 수익권 되는 거야. 시프트 마찬가지로 이런 저점 매수, 이런 고점 매도 제가 우리 구독자, 천이서의 구독자분들한테는 똑같이 다 잡아드릴 거예요. 다 장중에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런 부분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죠. 천이서 구독자 문자 인증, 구독과 좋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문자 인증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그쵸? 제 개인 번호인데 일단 여기로 이제 나 너의 구독자야 라고 문자 인증을 보내주시면, 그리고 어차피 문자가 와야 제가 글로 또 답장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이제 뭐 구독 문자 인증 이제 뭐 시프트라고 보내주시면 이 시프트에 관련된 장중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부분들 가격 전략 제가 장중에 매수해야 될 때 말씀을 드립니다. 매도를 해야 될 때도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뭐 제가 이 구독자분들이 워낙에 이제 뭐 영상에서는 이런 거 얘기하는 게 도움이 되지만 이런 것들을 조금 따로 디테일하게 잡아줄 수 없겠느냐라고 해서 제가 이 서비스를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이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돈 달라고 하시면 나가시면 돼요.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독자 문자 인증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잠시 일시 정지를 눌러놓고 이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시프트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 보내주셔서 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확실하게 대응들 받으시고요. 자, 시프트업 같은 경우는 그런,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 뭐 하반기에 이제 중국 게임 판호 발급을 기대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사실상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시프트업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 공모가, 공모가가 이 결정된 게 어떠한 실적들을 반영이 된 거죠? 승리의 여신, 니켈, 이거에 관련된 실적이 반영이 된 거예요. 그걸로 공모가가 선정이 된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를 하는 거는 어떤 부분인가요?
나머지. 그쵸? 얘가 스텔라 블레이즈도 있잖아요. 거기에 관련된 이 흥행 실적은 반영이 안 된 거예요. 이거에 관련된 흥행 실적이 일단 나와야 돼. 그리고 그 부분이 주가에 반영이 돼야 돼. 이거를 기다리는 게 맞아요. 하루 종일 승리 여신 니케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쵸? 어쨌든 간에 게임사의 최대 리스크는 바로 단일 게임에 대한 의존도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뭐야? 다른 스텔라 블레이드라는 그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포트폴리오 다각화 기대가 있다고. 게임 회사로서 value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모바일 전문 게임 회사, 콘솔 게임까지 성공한 게임 회사, 어떻게 기업가치 value가 똑같습니까? 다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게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나한테 질문이 왔어요. 질문이 영상을 보고 질문을 한 게 이대 주주가 어쨌든 간에 중국 자본이잖아요. 그쵸? 어, 이게 뭐 텐센트 다 아는 사람들은 아는 내용이고, 그리고 얘기가 나온 게, 야, 이거 중국 새끼들이라 뭐가 또 장난을 치지 않을까요? 그전에 또 먹튀를 하지 않을까요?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일단 얘는 그 매도를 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 여기 보이시죠? 이 지분율 텐센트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잖아요. 최대 주주 일드카 사십사 퍼센트 가지고 있고, 어쨌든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이면, 그쵸? 이 상장된 날짜가 지금 보시면 이제 칠월 십일일이잖아요. 육 개월이면 어쨌든 이십오 년도야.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얘네들이 뭐 먹고 튀고 나간다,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오히려 주가를 나중에 봤을 때 굉장히 뛰어넘을 확률이 높아요. 텐센트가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작업했던 종목들이 뭐가 있습니까? 얘기 되게 많았잖아요. 카카오. 갖고 이제 카카오가 막 그때 뭐, 아, 중국에서 막, 어, 어, 뭐 카카오에 관해서 막 밀어, 중국 자본 들어왔다. 그거 뭐 민주당이 밀어준다. 막 그런 얘기 많았잖아. 그래서 카카오가 옛날에 막 민주당 관련주 막 됐었고, 이거 막 나중에 막 중국이나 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결과적으로 카카오 어떻게 됐죠? 주가 상장되고 걔 미친 듯이 급등했었죠. 돈 가장 많이 번 게 누구야? 물론 여기 카카오 그 이사도 있겠지만 중국 새끼들도 여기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어요. 그쵸? 시프트업. 이 정도까지의 흐름은 안 나오더라도 사실 이 정도까지의 흐름만 나와도 개땡스지. 이 정도까지의 흐름만 나와도 개땡스지. 뭐 중국 자본이 있고 말고 그거 나도 중국을 싫어해. 싫어하지만 우리는 어쨌든 주식을 하는 사람이야. 최대한 저점에 매수를 해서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죠? 어, 그리고 이게 카카오도 그랬고 옛날에 뭐 게임 넷마블도 그랬고, 그쵸? 넷마블도 여기 보시면 봐봐. 여기서 어쨌든 여기까지 쳐 올렸잖아. 그쵸? 이게 가격이 어떻게 뭐야 팔만 원까지 뺐다가 이십만 원이면 어쨌든 간에 뭐 거의 두 배 넘는 금액 아니에요? 어쨌든 우리는 이런 수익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 수익 저 천이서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모두 먹여드리겠습니다. 그쵸? 제가 노리는 게 그거예요. 제가 수-, 제 영상들이 정말 진실된 영상들을 찍고, 저는 막 썸네일 자극적으로 안 쓰잖아요. 막 낚으려고 안 하잖아. 그리고 막 어디서도 막 계속 급등한다라고 안 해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에선 며칠 전에 매도하라고 얘기해. 급락이 나오고 나서 매도하라는 게 이게 장난해 지금?
급락이 나오기 전에 매도하라고 해야지. 급등하기 전에 매수하라고 해야지. 급등하고 나서 매수하라고 하는 게 말이 돼? 왜 이런 식으로 우리 주식하는 개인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예요? 좀 영상을 좀 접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기꾼 새끼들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진실되게 많이 영상을 찍고 실제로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라고 얘기하고, 그쵸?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매수를 얘기하고, 급등이 나오기 며칠 전에 얘기를 하고, 급락이 나오기 며칠 전에 얘기하고, 더 떨어질 것 같으면 그냥 과감하게 더 떨어질 것 같다고 얘기를 해요. 이런 사람들이 인기가 없어요. 인기가. 왜? 긍정적인 말을 안 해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긍정적으로 얘기 안 하고 희망 회로를 안 주잖아. 그럼 뭐야? 일단 욕하고 보는 거야. 일단 그냥 영상 보다가 나가고 마는 거야. 일단 악플 달고 보는 거야. 나도 근데 좋게만 찍고 싶어요. 나도 조회수 잘 나오고 싶고 구독자 많이 붙고 싶고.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막 이런 자리에서 양봉 나왔다. 야, 쓸어 담으세요. 대박입니다. 몰빵해도 돼요. 계급등할 거예요. 근데 이만큼 손실을 봤어. 나를 얼마나 원망하겠어요. 누군가한테는 그게 결혼자금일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그게 자식한테 학비를 줄 수 있는 거, 줄 수도 있는 거고. 천벌 받아, 천벌. 그 조회수랑 구독자 몇 명 늘리려다가 천벌을 받아요, 천벌을. 저는 그거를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사기를 치고 싶지 않고, 남들한테 현혹을 주고 싶지 않고, 그죠? 남들한테 이 돈을 나를 믿고 이렇게 투자를 어설픈 구간에서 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얘기합니다. 일단은 관망을 하세요. 관망을. 추세 전환 시도를 한 건 맞아요. 근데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된 건 아니야. 여기서 또 이렇게 개파락하고 급락 나오면은 어디까지 빠지겠어. 그렇지 않아요? 오늘 최저점이 육만 오백 원이죠. 오늘 저가 얼마예요? 육만 육백 원이야. 백 원 차이로 간신히 올린 거야. 근데 여기서 또 하락, 개파락 나와서 급락해가지고 육만 오백 원 깨지면 어떻게 될 건데? 이거 계속 이렇게 지지지 가요. 에이피알이 아까 보여준 것처럼 지지지 갔잖아. 근데 지지지 가도 걱정하지 마요. 저점은 자꾸 무조건 급등은 나와. 이 저점에서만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면 돼. 그리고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설픈 사기꾼 새끼들 믿지 마세요. 천이사 구독자분들은 저를 믿으세요. 그쵸? 대신에 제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시프트업을 매일 영상을 찍진 않으니까. 그쵸? 어쨌든 문자가 많이 오는 거 위주로만 저는 영상을 찍어요. 왜? 그게 사람들이 가장 관심도가 많은 거니까. 저는 한 명이고 영상을 찍는 개수는 목이 아파서 제한이 되고, 되어 있고 시간상. 근데 이제 문자로 제가 브리핑 드리는 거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제가 지금 종목 브리핑 드리는 게 백 개가 조금 안 돼요. 근데 어쨌든 이게 뭐 거의 한 시간 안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면 끝나긴 해요. 어차피 뭐 종목 분석은 다 해놓은 거고, 거기에 관련해서 뭐 매수 매도, 그리고 이제 뭐 언제 해야 될지, 뭐 어떻게 돼야 될지, 뭐 브리핑은 뭐 문자나 일, 이 분이면 텍스트 쓰니까. 그쵸? 그런 부분들을 받으시라는 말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문자 인증, 천이서의 구독자면 이건 필수인 거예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필수인 거예요. 선택이 아닌 필수인 거예요. 공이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그쵸? 이쪽으로 천이서 구독자 문자 인증 시프트라고 보내주셔서 이 장중 실시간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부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 없이 구독자분들한테 약간 서비스 개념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저 잘 봐달라고. 저는 여러분과 응원의, 응원과 사랑을 먹고 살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시프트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 주셔서 이 시프트업에 관련된 조금 진실된 대응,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대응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게 시장 주도주 매매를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종목 상담과 대응 방법을 하고 있고, 하반기 매집 종목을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쵸? 일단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드리는 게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매집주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 중에 또 하나가 단타, 그 다음 중 하나가 이제 뭐 종목 상담이나 대응 방법, 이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갖고 이제 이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실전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의 수익률이 나왔고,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이런 식의 수익률이 나왔어요. 이십삼 년도에 딱 하나의 정도만 손절이 나왔고, 단타 같은 경우도 이제 딱 하나의 손절만 나왔는데, 일단 이십사 년도에 아직까지 손절된 종목은 없어요. 근데 일단 자세히 보면 제가 어떤 거를 얘기하고 싶냐면, 이 시장의 주도주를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종목이 아니라 시장이 좋아하는 종목을 잡았으면 좋겠고, 그래갖고 제가 진행을 했던 부분들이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뭐 초전도체가 항상 이슈가 됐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초전도체에 관련된 종목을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on-device 에이아이, 삼성 갤럭시 나오면서 이제 뭐 제주 반도체, 저전력 관련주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전력, 대한전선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그 리보세라닙에 관련된 이슈 삼월 파이널 리뷰 때까지 들고 갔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이 제가 그냥 적어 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나간 종목이에요. 실제로. 그렇죠? 실제로 나간 종목. 우리가 이거를 봐야 돼요. 이제 우리가 대부분 이제 인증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고정된 이미지를 보여줘요. 이거는 뭐야? 포토샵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다 의심을 해야 돼요. 가장 확실한 인증이 뭘까요? 첫 번째가 영상 인증이겠죠. 유튜브에서 내가 매수 매도를 찍었던 부분들, 이 영상 인증이 진짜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죠? 우리가 문자 보냈다 말았다? 이것도 고정된 이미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정말 문자 사이트에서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게 진짜 인증이겠죠. 카톡이나 텔레그램 고정된 이미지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것도 텔레그램을 실제로 검색해 가면서 카톡을 실제로 검색해 가면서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보여주는 실시간 인증이 진짜이겠죠. 그렇죠? 실제로 다 그렇게 진행을 했던 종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일월 십일일 날, 그쵸? 매수가 나갔고 매도가 이제 오월 달 했다고 이제 나오는데, 일단 이제 대한전선을 제가 잠깐 볼게요.
이게 대한전선이거든요. 대한전선 천이서 검색하면 나와요. 일월 십일일 날 매수했고 그 다음에 이월 오일 날 매수 안 된 사람 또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이 분 삼십일 초 이게 인증 영상이에요. 한번 보세요. 추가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또 이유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뭘 해야 된다? 추매를 해야 된다. 그쵸? 지금 이렇게 보셨죠?
칠 초 얘기하.
근데 실질적으로 대한전선이 정말 그렇게 주가가 갔다는 거예요. 그쵸? 일월 달이 언젠가요? 이날이요, 이날. 보이시죠? 여기 일월 십일일. 그쵸? 어, 여기가 일월 달. 그리고 이월 달. 실제로 미친 듯이 급등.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런 게 이제 뭐 이제 대부분 이제 믿을 수 있는 영상 인증인 거고, 제가 이러한 종목들을 매집주로 나가고 있어요. 문자 같은 경우도 여기 대원전선, 그쵸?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대원전선 나가는 내용이거든요. 삼월 십오일 날 아홉 시 이전에 여덟 시 오십오 분 시장가로 주문을 넣어요. 그럼 뭐야? 웬만해서는 뭐죠? 다 체결이 되죠. 그쵸? 천삼백육십오 원 이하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한 브리핑. 제 그때 제가 이 구독자 문자 인증을 하신 분들이 이백팔십 명이었어요. 삼월 달에는. 그쵸? 그래서 이 종목이 나갔고 오월 팔일 날에 또 똑같이 매도 문자 시가의 전략 매도 보내드립니다. 왜 매도를 하는지까지도. 그쵸? 이게, 이게 제가 똑같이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그게 이제 대원전선 이 내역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 내역들이 전부 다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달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미국 대선주가 두 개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이제 다음 달 팔월 초에 하나가 더 들어갈 예정인데, 일단 요거는 지금 이미 상승권으로 가서 지금 일단은 이제 뭐 매집이 완료가 됐고, 요거는 아직 매집 진행 중에 있어요. 팔월 달 거는 제가 이제 뭐 아직 이제 종목을 아직 매수를 아직 안 들어갔고 팔월 초에 들어갈 거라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요런 종목들을 들어가요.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종목. 그쵸? 이게 지금 이 종목에 대한 현재 차트거든요. 지금 보시면 얘가 여기서까지 여기서까지 미친 듯이 급등을 한 이력이 있어요. 그쵸? 이 말이 뭔가요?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얘가 이때의 거래 대금이 이 정도 들어왔었는데 이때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뭐죠? 거의 몇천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몇천 배 이상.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조 단위의 금액이 들어왔는데 주가가 여기까지 급등을 안 합니다. 어떠죠? 딱 여기 박스권 가두리 쳐놓고 계속 등락만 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기간이 일 년 반이거든요. 일 년 반 동안 매집이 된 종목이에요. 일 년 반 동안. 들어온 금액은 조 단위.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돌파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돌파되면 여기까지 그냥 한 번에 수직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달하면은 제가 봤을 때 이 파동이 다섯 배에서 열 배 파동입니다. 이거 돌파되기 전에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직도 이거 돌파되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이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구독자 문자 인증 종목명 이제 보내주시고요. 혹은 이거 이제 미국 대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하반기 시장 주도주 미국 십일월 대선보다 더 큰 이벤트는 없어요. 대장주 한 개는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해리스 쪽 하나, 트럼프 쪽 하나, 하나씩은 잡아야 돼요. 그쵸? 주가가 눌리면 잡고 급등하면 팔고, 어차피 둘이 핑퐁핑퐁 할 거란 말이야. 누구 하나 거만 잡기에는 리스크가 있죠. 그쵸? 왜? 둘이 두 개의, 이 두 개의 양쪽의 대선 주자의 종목들이 왔다 갔다 할 거니까. 그럼 뭐야 거기에 대해서. 어? 위로 고점 미친듯이 급등하면 차익 실현 때리고 저점인 거 잡고 그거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거야. 그거 제가 하겠다는 겁니다. 팔월, 구월, 시월 이거 뭐예요? 다 이 미국 대선주밖에 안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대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들 반드시 받으시고요. 제가 이런 히든 종목을 계속 이 매매일지에 다 진행을 했었어요. 실제로. 그쵸? 제가 아까 그 문자 인증 보여드렸던 대원전선 그 종목도 똑같이 이렇게 히든 종목으로 진행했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박스권 내에서 계속 등락이 오가고 있는데 이 거래량 들어오는 게 심상치 않다. 이거 이게 새로운 매수 들어온 신호 뜨고 위로 우상향 되고 있다. 이거 돌파되는 순간 날아간다라고 했거든요. 이 종목이 대원전선이었어요. 대원전선. 대원전선. 그쵸? 대원전선. 지금 이렇게 보니까 모르겠죠. 이렇게 보면 알 거예요. 그쵸? 딱 보이죠? 똑같죠, 지금. 봐봐요. 여기 똑같잖아요, 여기. 똑같잖아요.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얘가 이 구간 돌파하면 날아갈 거라고 했잖아요, 제가. 선 한번 그어볼게요. 이 구간 돌파하면 날아간다라고 했던 거. 지금 보세요. 돌파하니까 어떻게 돼요? 날아가죠. 날아가죠. 보이죠? 어, 지금 이 제가 보여드렸던 상, 이 지금 이제 대선 관련 이 테마가 요게 제가 아까 얘기한 그거예요. 이 부분 돌파하면 한 번에 수직 상승 가요. 그죠? 대원 전선이 이거 돌파하고 한 번에 수직 상승 갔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원 전선보다 더 가면 더 갔지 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여기 나와 있죠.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로 이제 대선이라고 이제 뭐 구독자 문자 인증 주셔서, 이거는 제가 얘기했죠. 저는 돈 받고 리딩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대신에 이 구독을 취소하지 말고 끝까지 구독을 유지해 준 상태에서 제 영상을 계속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은 가지고 있는 종목대로 수익권 대응을 받으시고, 이 종목은 새롭게 들어가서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들어가서 이 대박 수익을, 요 수익을 반드시 다 먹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